자, 그러면 이것으로 두 분의 강연을 마치고 서로 연사분들께서 궁금했던 부분을 질문할 수 있는 Between Talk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김진혁 교수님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저희 의자를 조금 높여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다른 분야에 계시는 전문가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오늘 그 호모 컨버전스라는 같은 주제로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요. <laughs> 두 분 연사께서는 서로 간의 강의를 들으시면서 좀 궁금한 부분이 없었는지, 네, 뭔가 이렇게 질문하고 싶은 윤경로 원장님부터 김진혁 교수님께.
예. 저는 지식이 채널을 다는 못 봤지만 여러 가지를 봤는데요. 어떻게 저는 그 영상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영상을 만드는 분은 어떻게 생겼을까라고 궁금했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와서 만나뵈가지고 정말 반가웠고요. 제가 첫 번째 가지고 있는 그 좀 궁금한 것은 거기 정말 아이디어들이 다양하고 아주 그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은데 이런 아이디어들을 어떻게 처음에 그 아이디어의 단초를 어디서 가지시는지 저는 그게 참 궁금합니다. 예.
예, 사실 아까도 이제 강연 내용 중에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되도록이면은 그 아이디어의 첫 번째 출발점이 어떤 제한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물론 이제 담당 PD가 직접 아이디어를 제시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대개의 경우는 같이 일하는 작가분들이 자기가 평소에, 그러니까 뭐 이 프로그램을 해서가 아니라 원래 사람의 결 자체가 관심이 있고 자주 들르고 평소에 자꾸 거기에 대해서 마음이 가고 이런 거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찾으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작가가 예를 들어서 6명이 있다면 6가지 색깔이 쫙 퍼지면서 나가는 그런 형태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사람이 어제 동일한 분야라고 해도 어제 관심 있던 것과 오늘과 내일은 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이디어가 동날 걱정이 없고 또 그 아이디어들이 계속 새롭게 바뀌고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더라고요.
그러면 그 창의 융합형 인재라고 저는 김진혁 교수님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실질적으로 그 채널을 만든 작가분들을 독려한 게 아닌가. <laughs> 그분들이 원래 더 창의 융합형 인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도 신경을 쓰셨던 건가요?
그러니까 뭐 꼭 창의 융합형 인재이냐 아니냐라는 어떤 개념을 가진 건 아니지만 분명한 거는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나 그 다음에 어떤 새로운 발상이라고 하는 것은 자유롭게 생각할 때 가장 잘 발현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어떤 새롭게 어떤 지식을 습득하거나 혹은 어떤 지식을 열심히 이렇게 파고들어서 아는 게 아니라 자기 내적인 호기심, 그 다음에 그런 것에 이제 궁금증이 들었을 때 이제 뭔가 튀어나오거든요, 의외성이. 예. 그러다 보니까 PD의 입장에서는 작가들이 그거를 계속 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그리고 사실 처음에는 이제 재밌다가 잠깐만 사실 좀 피곤합니다, 그게.
네.
<laughs> 예, 또 한국 사람들은 좀 하다가도 틀에 그냥 있는 게 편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박스만 쳐놓고 아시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뭐 이게 MC 같은 거 보면은 그냥 내용만 이렇게 <laughs> 똑같은 구성 이게 편한데, 이제 그럴 때 이제 지치지 않도록 격려해주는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네, 네. <laughs>
예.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김진혁 교수님께서 윤경로 원장님한테 질문을 한 가지 좀 주실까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아까 그 원장님 강의 내용을 들으면서 사실 오늘 처음 뵀는데 너무 이렇게 공감되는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가 그냥 필드에서 몸으로 익혔던 어떤 내용들을 굉장히 논리정연하게 그다음에 알기 쉽게 정리해 주셔서 너무 강의 재밌게 일단 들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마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 다 비슷하게 느끼셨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제가 궁금했던 질문은 좀 이따 하나 더 드리기로 하고, 또 한번 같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요. 계속 강의 전반에 이제 토론이라고 하는 거를 굉장히 강조를 하셨는데, 뭐 아까 이제 기술 엔지니어라고 하는 그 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인문 쪽에 이제 학습을 통해서 리더로서 발현한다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인문학자와 과학자 간의 어떤 소통을 위해서 어떤 방법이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을지요.
예, 저희가 그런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같이 묶어서 한 팀으로 일하게 태스크포스를 해서 이제 저희가 항상 다양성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저걸 하더라도 꼭 자기 분야가 아니고 관련되거나 심지어는 관련 없는 사람까지 해서 태스크포스를 만들어가지고 그 속에서 같이 고민하고 서로 토론하고 하도록 이것을 참 많이 합니다. 예, 일부러라도 이렇게 묶어 놓으려고 하고요. 예.
아까 쉬는 시간에도 잠깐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이제 외국에서는 그런 게 되게 일상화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좀 아직 그런 문화가 없다.
네. 예.
뭐 예, 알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오늘도 공학도나 기술 분야에 계신 분들 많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까 보사노바 음악을 중간쯤 이제 지나니까 마음을 풀어놓으시고 감성을 내놓으시더라고요. 그렇게 한 방에 이렇게 묶어놓으면 <laughs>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또 두 분 서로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예. 제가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그런 그 뭐 여러 작가들이든지 아니면 스텝이든지 또 아이디어들을 많이 갖고 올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서로 다른 의견들도 있을 거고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그걸 통합을 이렇게 해 나가셨는지. 예.
일단 그 제일 중요한 부분이 같이 논의하는 사람들이 이 말단에서는 다르더라도 큰 틀에서, 그러니까 상위층에서 명확하게 공감하고 신뢰하는 어떤 비전이 있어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그게 또 흔들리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지채널이가 생각하는 힘이고 마음을 움직이는 메시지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내부적으로 합의된 무언가가 필요해서 사실은 그 슬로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의견이 다른 부분이 통합이 되려면 어떤 원칙이냐? 그럼 이것이 시청자에게 영감을 정말 주는가? 그리고 그 화두가 충분히 가치 있는 논쟁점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쪽이 옳은지 헷갈릴 때는 우리는 보편적인 가치인 휴머니즘으로 결론을 짓는다. 뭐 이런 몇 가지 원칙을 두고 서로 이제 통합을 해나갔습니다.
기본 원칙을 가지시고요.
예.
네. 사실 저도 그게 궁금했거든요. 너무 토론을 길게 하다 보면 산으로 간다 그러잖아요. <laughs> 결국은 우리가 목적하지 않았던 곳으로 닿을 수 있는데 다시 휴머니즘으로 돌아간다. 예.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타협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이제 그때는 이제 리더가 결정을 하는 수밖에 없고, 그거는 사실은 리더의 자의성인데 그 리더의 자의성이 인정을 받으려면 스태프들보다 실력적인 면에서 조금이라도 더 우위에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성실성에서 또 더 우위에 있을 때만이 스태프들이 인정을 해줍니다.
네. 네. 네.
안 그러면은 인정받기 좀 어렵고, 예, 그런 척이라도 좀 해야 됩니다.
그렇겠죠. 네. 네.
<laughs> 예, 밤샌 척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laughs> 믿을 수 있게. 네.
예.
혹시 그 오늘 두 가지 강연 들으셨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신 분 계신가요? 아마 네, 네.
중학교 3학년 그 김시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그 창의성이 지금까지 독특함이라고 말을 하셨는데 그 창의성의 조건에서 독특함 말고 다른 조건도 있습니까?
창의의 조건.
먼저. 예.
네, 윤경로 원장님부터 말씀 주실까요?
예, 창의성의 뭐 조건이 독특함도 있을 수 있고요. 그죠? 서로 이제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드는 거잖아요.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것을 만드는 건데요. 그런 새로운 것을 만드는 방법에는 아주 전혀 없던 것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적고요. 사실은 다른 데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와서 이것을 융합해 가지고 만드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창의력, 저희도 뭐 교육이나 훈련을 할 때가 있는데 새로운 건 없는 데서 뭐 만들으라는 건 훨씬 더 힘들고요.
음, 음, 음,
다른 거를 보고선 전혀 관련 없는 거하고 연관을 지었는 훈련을 이렇게 시켜봅니다. 일부러. 가령 뭐 이렇게 그러면은 뭐 학습 잘하는 방법 이렇게 해놓고서는 가령 장미하고 연관을 지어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래서 자꾸 융합을 시키고 통합을 시키는 거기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훨씬 더 잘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네, 융합시키고 통합시켜라.
음.
아니,
아, 괜찮습니다. 예.
네.
네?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이지 않다면 새롭게 창의한 것들이 그것도 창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지.
네. <laughs> 아, 뭐
<laughs>
<laughs>
창의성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어떤 도덕성이나 윤리성을 전제로 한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반적인 모든 가치가 그렇듯이 예, 공공의 이익과 부합하고 안전해야 하겠죠. 예.
네. 얼마 전에 컨퍼런스 할 때 생각이 나는데 윤 원장님 말씀 듣고 나니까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을 만들었을 때 본인이 창의한 건 하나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라디오, 네, 인터넷 <laughs> 전부 다른 사람이 다 만들었는데 그냥 융합했을 뿐이다.
다 따온 거죠. <laughs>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 생각이 나네요. 네. 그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신 분 계실까요? 사실은 제가 아까부터 그냥 쭉 진행하면서 아, 네.
질문 있으신가요? <clears throat>
예, 두 분한테 한 가지씩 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윤 원장님한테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요. 그 유대인 말씀을 이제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 창의성이나 이런 걸 늘 생각하다 보면은 이게 뭐 DNA라는 얘기를 흔히 하거든요. 근데 DNA라는 얘기를 하면은 이제 저희가 굉장히 좌절감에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네.
이제 DNA는 갖고 태어나는 건데 그걸 교육이나 이런 거로 바꿀 수 있을까?
음, 음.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듀폰에서 그 글로벌 기업에 계시면서 뭐 여러 민족이나 여러 국가의 그런 인재들을 많이 보셨을 건데 그게 과연 창의성이라는 게 DNA 문제인지 혹은 후천적으로 좀 어떤 교육이나 노력을 통해서 발휘될 수 있는 건지 질문 하나 드리고, 제가 저기 김 교수님께는 그
예.
융합의 원천이 이제 절실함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절실함이 있다 보면 이제 또 너무 절실하니까 교수님도 성격이 또 굉장히 또 한 성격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이게 굉장히 또 마음이 급해지잖아요. 이 우리 뭐 어떤 기관이나 회사나 다 일정이 있는 거고 그게 이제 일정까지 그 어떤 이제 스케줄이 다 있는데 그 스케줄을 가다 보면 이게 내가 하면서 야, 이게 내가 진짜 잘못했구나 이번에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드시고 하셨을 건데 그걸 어떻게 그 작업을 하시면서 조정을 하셨는지 그런 경험을 좀 듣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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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네, 그럼 윤 원장님부터.
예.
네.
뭐 창의성이 DNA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예. 뭐 가령 IQ가 멘사 클럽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IQ 높은 사람들이 뭐 있을 수 있지만은 그 사람들이 과연 창의적이냐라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창의성은 특히 유태인들을 보면은 오히려 IQ가 낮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낮아요. 뭐 100, 뭐 10 이하로 이렇게 낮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창의적인 사람들이 많이 나왔느냐는 것은 결국 그 교육의 방식, 가정교육, 학교교육, 사회교육, 그 교육의 방식이 우리하고 달랐다는 거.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이제 체득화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교육하는 방식하고 그다음에 앞으로 그 교육 환경 같은 것을 바꿔주면은 충분히 저희가 오히려 더 유태인보다도 더 창의적인 그런 사람들을 배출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DNA 문제라기보단 후천 교육이 중요하다. 네.
음.
그리고요, 김진혁 교수님.
예, 뭐 충분히 아마 이제 실제 그 실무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하고요. 당연히 저도 그런 거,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그 절박함이 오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그 피드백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 제가 연출하는 거건 어떤 작가가 하는 거건 아무리 열심히 하건 뭐 어쨌든 뭐 아무리 우리끼리 좋고를 떠나서 무조건 최종 판단은 피드백과 함께 이루어지도록, 그게 욕이 됐든 칭찬이 됐든 그게 이제 시스템적으로도 그렇게 하도록 하고, 각각 한 명이 한 명이 자기가 만들었던 거에 대한 피드백을 통해서 항상 호흡할 수 있는 게 습관처럼 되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plan B가 항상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빵꾸 났을 거나 뭐 오바해서, 예, 그죠? 우리 브레인스토밍 제가 말씀 멋있게 드렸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5주 했는데 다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리더는 plan B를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빠르게 뭐 하루 이틀 만에 완성될 수 있는 아이템을 항상 호주머니에 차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제 방법이었습니다.
네. 되셨나요? 또 궁금한 점 없으신가요? 네. <laughs> 네, 먼저 말씀 주실까요? 저희 마이크 좀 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 용강보건대학교에서 올라온 주현웅이라고 하고요. 그 링크 사업단 소속으로 그 학생들과 함께 그 창의적인 뭐 어떤 사업들도 많이 진행을 하고 그러는데, 사실 그 김진혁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의문점이 많이 해소되긴 했는데, 평상시에 가졌던 의문 중에 하나가 여기 제목도 기술과 인문의 만남이잖아요. 딱 느낌이 기술이 주체가 돼서 인문을 융합시켰다, 이런 느낌도 있어요. 사실 평상시에도 과학기술 안에서의 융합, 기술이 벽을 넘어 인문을 융합시켰다, 이거는 좀 쉽게 느껴지는데, 인문이 주체가 돼서 인문 안에서의 융합이라든지 인문이 기술의 벽을 넘어 융합을 시킨다든지 이런 좋은 사례들이 있으시면 그냥 떠오르시게 너무 어렵게 <laughs> 하지 마시고 떠오르신 사례들이 있다면은 저희들이 알게 되면 각 소속에 돌아가서 그런 것들 전파시키는, 개념적으로 전파시키는데 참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저도 궁금한 질문이었는데요. 네, 네, 김진혁 교수님께.
제가 답변을 하면 될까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거는 어차피 그냥 뭐 제 개인적인 사견은 아니고 제 나름대로 이제 지식채널 하면서 지식채널의 큰 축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겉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배경 지식 중에 인지언어 심리학하고 뇌과학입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그 뇌과학을 어느 쪽이 주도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어쨌든 그 오래된 열정의 맥락의 에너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본 거는 의학은 의학이라기보다는 솔직히 그 심리학 그리고 그 이전의 철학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그게 쭉 발전하면서 우리가 이제 지금은 많이들 알고 계신 그 단층 무슨 갑자기 생각 안 나네. 그 이렇게 기계 있잖아요. 촬영 뇌 촬영하는 MRI인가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MRI. <laughs>
자기 무슨 촬영 장치 어쨌든 죄송합니다. 예, 지식이 짧아서. 그러니까 그게 발달을 하면서 이제 하나의 그 어떤 반열 위에 그러니까 대표적인 융합되어진 게 뇌과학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올라섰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거는 물론 뭐 누가 더 주태냐 이거는 좀 사실은 좀 저는 중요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 호기심과 인지언어 심리학까지 갔던 그 모든 열정은 사실은 기호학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오래된 인문학의 어떤 큰 축이었다는 거죠. 뭐 그게 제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예가 아닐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어느 쪽이 먼저는 아닙니다만 이제 앞으로는 과학도가 주도해서 인문학자들을 모셔놓고 <laughs> 이런 컨퍼런스를 좀 주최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두 분 아주 좋은 강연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 뭐 그 창의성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개인적인 창의성이 있을 수 있고 많은 논의들이 이때까지는 개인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창의적이 될 것인가 이런 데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사실 실질적으로 세상이 변하기 위해서는 조직이 창의적이 되는 게 중요하고 더 나아가서는 국가가 창의적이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런 맥락에서 오늘 그 facilitating의 중요성 말씀해 주셨는데 과연 그 창조적인 조직의 리더는 어떤 게 달라야 될 건가? 물론 그 diversity, 다양성 속에서의 또한 unity를 찾을 수 있는 리더가 돼야 되겠습니다만은 마지막으로 그런 조직의 창의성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두 분께서 각각 좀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조직의 창의성.
예. 제가 그 문제에 대해서 뭐 기업에서 고민을 많이 해봐가지고 먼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창의성은 개인의 창의성을 높이는 게 우선 첫 단계고요. 사실은 그 다음으로 굉장히 중요한 것은 그 개인의 창의성이 조직에 모여서 조직의 창의성으로 이루어져야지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조직에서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지만 첫 번째는 굉장히 좀 자유로운 분위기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아이디어를 낼 수 있게.
음, 음,
근데 그것을 대부분 잘 못하거든요. 요새 젊은 사람들의 불만이 기업에서 자기 아이디어 있고 저거 한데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얘기를 하고 그런 아이디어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그런 자유로운 분위기가 우선 첫 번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그런 것을 어떤 그 조직의 창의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사실은 앞으로 정말 우리는 앞으로 창의적인 조직이 되자는 어떤 그런 그 슬로건을 가지고 계속 좀 저걸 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는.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것은 실수를 용납을 해줘야 돼요. 아니면 전혀 잘못된 뭐 아이디어라든지 잘못됐다는 아이디어라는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좀 다른 아이디어라고 이렇게 받아주고 그런 또 실수가 좀 이렇게 다른 것을 하다가 잘 안 돼도 이거 실수를 받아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것을 용납하지 못하는 조직이 많아서 창의성이 사실은 우린 정말 창의성이 중요하다고 하면서도 조직에서는 창의성이 전혀 살아나지 않는 그런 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자유로운 거, 그다음에 risk taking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것을 좀 실수도 장려해주고 그러면서 자꾸 이게 즐겁게, 뭐 창의성이라는 것이 즐거운 데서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조직 자체를 갖다가 너무 상명하복으로 하지 말고 항상 이게 즐거운 그런 조직으로 만들어가면서 하면은 좀 창의적인 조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릴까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원장님 말한 걸 보니까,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제 EBS에 있던 사람이라서 꼭 그렇게 약간 EBS를 좋게 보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지식 채널 2뿐만이 아니라 2005년도부터 다큐프라임 많이 보실 거고요. 뭐 세계 테마기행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말씀하신 정확한 이 방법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이디어들이 특히 다큐프라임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지금은 이제 약간 좀 너무 이렇게 좀 뭐랄까 좀 하여튼 약간 좀 타이트해졌는데, 예, 제가 있을 예전만 해도 그 물론 금액 자체가 막 몇 억짜리 프로젝트이지만 아이디어를 낼 때는 A4 용지 한 장으로 내도 그 아이디어가 좋다면 뽑아주는 거를 제도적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한 사람이 되게 인격적으로 훌륭한 부서장이 있어서 이게 아니라 누가 가도 그 시스템이 지속되도록, 그러니까 아까 지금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제도로 다 규정으로 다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한 처음 6개월은 크게 효과를 못 보지만 그걸 통해서 누군가가 누가 봐도 쟤는 재밌는 얘기는 많이 했는데 그렇게 프로그램 잘 만들던 친구는 아니야 라고 다들 생각했던 친구가 되게 좋은 결과물을 내면 이제 사람들이 생각이 바뀌는 거죠. 아, 저 제도가 나도 할 수 있구나 라고 하면서 이제 저도 편성해서 그 공모를 제가 내기도 했지만 제작부서 편성해서 받기도 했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그리고 어쨌든 선택이 되면 충분한 기간을 주고, 그리고 그 처음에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다가 좀 변형이 되잖아요. 그러면 너 처음에 이거 하려는데 왜 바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게 의미가 있다면 다 수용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실수, 그다음에 변화, 그다음에 어떤 자유로움, 이런 것들을 제도적으로 충분히 보장을 해주는 조직이 되면 저는 최소 3년 안에 엄청난 변화가 있다는 거를 제가 있던 EBS를 통해서 깨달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아, 네, 고맙습니다. 두 분 아주 멋진 강연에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까지 주셨는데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이 콘서트 주최하시는 분들께서 아까 <laughs> 캐리커처를 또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윤 원장님부터 제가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강연 고맙습니다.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대신해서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잠시만 그러면 기다려 주시고요. 아까 DNA 말씀하셨는데요. 위정재인이라고요. 창의융합형 인간 제가 앞서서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세종대왕이라든가 백남준이라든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든가 그중에 주목해야 할 사람이 바로 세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위정재인, 세종의 창의적 인재관인데요.
집현전을 만들어서 여러 학자들을 모아놓고 늘 토론했다는 것은 많이 알고들 계실 텐데 일반적으로 다른 왕들이 1년에 20번 정도라면 세종은 1890여 회 정말 많은 토론을 했다는 거죠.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토론 문화를 배워야 하고 교육 방식을 바꿔야 하고 창의적인 무언가를 배워야 한다는 강의를 들었습니다만 어쩌면 세종의 DNA가 흐르고 있는 우리의 몸속에는 이미 그런 토론 문화들이 그리고 창의적인 창의력이 흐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어렵게 배우지 말고 그 DNA를 한번 흔들어 깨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 더 쉽게 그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창의융합 콘서트 2부까지 정리하겠고요. 이어서 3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희망쪽지 가지고요. 저희가 희망나무에 달지 않고 모아서 위에서 저희가 그 소개하는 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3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